모든 종교에는 믿음이라는 것들이 항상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더욱더 믿음이 중요하죠. 왜 그러죠? 기독교가 말하는 믿음은 단지 어떤 내가, 내가 어떤 대상을 인식하고 그 대상을 인정한다는 우리의 인식의 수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행위론과 윤리를 앞서서 구원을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보았고 또 잘 아는 이신칭의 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종교개혁자들의 교리에도 믿음의 위치는 절대적입니다. 종교개혁인, 종교개혁의 후예인 우리들도 그렇죠. 믿음의 위치는 매우 절대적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곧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저희가 믿고 있는 교리이고 믿고 있는 신앙입니다. 이슬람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순교, 그렇죠? 한 사람이 자신의 몸에 폭탄을 짊어지고 지하드, 거룩한 전쟁에 뛰어들어가서 순교하면 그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카톨릭에서 구교에서 이야기하는 믿음과 선행의 융합도 아니고, 불교에서 말하는 열반과 부처의 경지에 이르는 초월도 아닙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핵심 믿음은 예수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바로 우리의 구원을 결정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렇죠? 무언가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가진 것을 바쳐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스스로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되기 위해서 내 스스로를 고행과 백팔 가지의 번뇌를 이겨내는 것을 해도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믿으면 됩니다. 즉, 이 믿음은 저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에서는 절대적이고 매우 중요합니다. 다른 모든 것이 없어도 예수를 믿는 믿음만큼은 없앨 수, 없앨 수 없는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리적으로는 또 신학적으로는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의 정의로는 이렇게 간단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믿음이라는 것을 실천하고 믿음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는 그다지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여기 약 한 사오십 명 정도 앉아 계시는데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잡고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면 다 각기 다르게 대답할 것입니다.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다 다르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믿고 제가 교리적으로는 심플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어, 믿음이겠지만, 제가 일상생활에서 정말로 믿고 있는 것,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믿음이라고 말하면서 행하는 것의 어, 행위나 행태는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 우리가 혹시라도 믿음을 오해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믿음의 핵심을 잘못 이해하게 되고 그것은 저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근간을 흔들어 버릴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본질과 그리고 그 믿음이 향하고 있는 결국, 즉 결론을 함께 보고 우리 삶에 적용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를 시작하면서 베드로의, 베드로는 서신의 핵심을, 이 베드로전서 편지의 핵심을 바로 곧바로 이야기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 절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편지의 수신자들을 베드로가 묘사할 땐 나그네라고 묘사하죠. 일 세기 그리고 일 세기뿐만 아니라 고대 그레코 로만 시대에 편지를, 편지의 형식은 대부분 유사합니다. 저희가 편지를 쓸 때 편지 형식이 유사하죠. 그렇죠? 대부분 손편지를 써, 많이 써보셔서 알겠지만 맨 처음에 뭐, 어떻게 시작하죠? 사랑하는 땡땡에게 라고 하죠. 수신자가 나타나죠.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 서신에도 수신자가 처음에 나, 나오죠. 누구에게 내가 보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누구를, 그 수신자를 베드로가 어떻게 묘사하냐면 나그네라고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그네의 사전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나그네의 사전적인 의미는 타인의 땅에서 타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이방인이 바로 나그네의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외국인들 혹은 여행자들이라는 뜻이죠. 즉 베드로가 자신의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을 나그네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은 그 사람들의 현재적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는 거죠? 본국이 아니라 타국에서, 본 고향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떠돌이 생활, 유랑 생활을 하고 있는 자들에게 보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땅이 자기의 땅이 아니라는 거죠. 자신의 고국이 아니며 자신의 고국과 고향과 집은 따로 있다는 것. 이 나그네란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제가 이 사전적 의미에서 나그네처럼 바울이, 아, 베드로가 이 서신을 보낼 때 서신을 보내는 그 장소에 서신을 보내는 그 수신자들이 머물러있는 장소가 일 절, 일 절에 나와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장소죠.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인 것이죠. 즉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흩어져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전적으로 그들이 진짜로 흩어져 있고 어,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일 세기 로마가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지역을 유다, 유다와 예루살렘 지역을 포함한 거의 전 세계를 점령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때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서 각 지역에서 살았습니다. 남쪽으로는 지금의 이집트부터 동쪽으로는 터키와 이스라엘 훨씬 넘어서는 지역까지 로마가 점령하고 있었고, 왼쪽으로는 스페인, 지금의 스페인까지 정말 광활한 온 유럽을 다 차지하고 있고 아프리카 북부 지역과 서유, 서아시아 지역까지 차지하고 있었던 땅이 바로 로마 일 세기 로마 제국의 광활한 영토였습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모든 지역에 다 흩어져 살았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서신을 보낼 때 나그네 같은 자들이다 하는 거죠. 너희들 흩어져 있기 때문에 나그네 같은 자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유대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에서 흩어져서 유다와 예루살렘 지역이 아닌 이방 지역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 보내는 서신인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나그네들이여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문자적인 의미 말고 동시에 영적인 의미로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현재적 상황이 흩어져 있다. 저희가 들어본 용어지만 디아스포라라는 용어죠. 흩어져 있는 이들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단순히 지리적 의미가 아니라 그들이 결국에 바라보야, 바라보아야 할 궁극적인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간 자들이기 때문에, 즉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이 땅 주민이 아니라 하늘의 시민권을 둔 자이기 때문에 여전히 나그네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즉 그들이 이, 사, 이, 이 세상 어디에 살아도 여전히 나그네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참된 고향은, 그들이 돌아가야 할 곳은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 땅 어디에 살아도 외국인이고 나그네며 이방인인 것이죠. 베드로는 베드로 서신에서 곳곳에서 이와 같은 관점을 자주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로마 제국이라는 그늘 아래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유대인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더불어 그들이 영적인, 그들의 영적인 상태 또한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는 여전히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나그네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 딱 세 번 등장합니다. 두 번이 이 베드로 전서에 나타나요. 그리고 나머지 한 번은, 한 번은 히브리서 십일 장, 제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라고 이야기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등장하죠. 근데 그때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이 모든 이들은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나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이 땅에서는 외국인이며 나그네인 것을 인정하면서 믿음으로 죽었다 하는 것이죠.
즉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조상들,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믿음의 조상들이 이 땅에서 여전히 외국인으로 나그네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베드로는 명확하게 이야기하죠. 나그네가 누구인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함께 저희가 일 절 읽었는데요. 일 절 나그네란 단어가 사실 맨 끝에 있잖아요. 일 절을 보면. 근데 헬라어 원문을 보면 나그네라는 단어가 앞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단어가 그 나그네라는 단어를 어, 뒷받침해주고 수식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어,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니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는, 그리고 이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 여기까지가 전부 나그네를 수식하는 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들의 현재적 상황은 나그네적 상황이에요. 발붙일 곳이 없고 머리 둘 곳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의 복이라는 것은 누릴 수 없는 지경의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나그네란 단어 하나만 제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그 나그네라고 표현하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미리 아신 자들이에요. 성령이 거룩하게 한 자들입니다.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그들이 바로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현재적 상태는 불안하고 외롭고 머리 둘 곳이 없지만 그들의 실제적인 종말론적인 상태는 택함을 받은 자들이고 하나님 안에서 안정되고 보장된 자들이란 거예요. 베드로가 말하는 믿음은 바로 그 현재적인 나그네 상태를 해결하고 벗어나게 해주는 수단이 아니라 지금은 비록 나그네와 같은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늘의 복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바로 베드로가 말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역시 그와 같은 긴장과 괴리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믿음과 시선은 어디를 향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역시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지만 사도 바울이 묘사한 것처럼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는 자들.
우리의 시민권은 육체의 시민권, 우리가 대한민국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지금 동구에서 우리 집을 가지고, 가지고 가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지역을 섬기는 지역교회도 동구에 있는 우리 지원교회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나그네와 같은 자들인 것이죠. 나그네는 본인이 머물고 있는 곳에 소망을 둘까요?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그네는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압니다. 나는 잠시 잠깐 머물다가 떠날 사람이다 라는 명확한 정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그네는 그가 머물르는 곳에 결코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혼자 배낭여행을 간 적이 있거든요. 영국에서 시작해서 이집트로 내려왔다가 이스라엘로 올라갔습니다. 혼자 그냥 성경책 한 권 들고 젊었을 때 이십 대 초반에 패기 있게 혼자 그 출애굽 경로를 따라가겠다고 제가 그냥 성경책 한 권만 들고 영국에서 시-, 그때 당시 영국에 있었을 때인데 영국에 시작해서 이집트로 내려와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로 혼자 갔습니다. 홍해도 건너고 시내산도 올라가고 가나안 땅도 가보고 이스라엘도 가보고 혼자 그렇게 다녔습니다. 가는 곳마다 제가 머무는 게 하루 한 장소 이틀, 길어야 이틀, 총 한 달의 기간이었는데요. 길어야 이틀이었습니다. 제가 그곳에 내, 제 삶을, 제 삶의 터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뭔가 직업을 찾고 거기서 돈을 벌기 위해서 사회생활하고 뭐 경제생활하고 그랬을까요? 저는 나그네라는 의식이 명확했기 때문에 보고 감사하고 떠났습니다. 그 땅에 소망을 두지 않았죠. 우리가 이 땅에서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을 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것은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의 누구라고요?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그럼 나그네는 이 땅에 소망을 둘까요? 두지 않을까요? 두지 않습니다. 본향에 자신의 소망을 두는 것이죠. 자신이 돌아갈 곳으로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자신이 출발했던 곳, 그리고 결국에 돌아갈 곳으로 소망을 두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고 주님이 다시 우리를 부르실 그곳에 우리가 소망을 두는 것이죠. 사도 베드로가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상태는 나그네입니다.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합니다. 머리 둘 곳 없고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성령이 거룩하게 하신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핏뿌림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에 적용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을 살면서 백 년 평생 행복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고통이 있고 고난이 오고 때로는 내 삶의 up and down이 심하고 압제가 있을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의 소망은 하늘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온 곳, 그리고 내가 갈 곳, 그 하늘에 나의 소망이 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를 미리 아셨고, 주께서 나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고, 주께서 나를 순종하심과 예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나를 택하셨기 때문이다. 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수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와 기독교 문화에 깊이 영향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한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뿌리 깊게 내린 믿음의 오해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믿음, 이러한 믿음이 아니라 나그네의 삶을 살면서 하늘의 소망을 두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나그네 삶을 살면서 땅의 소망을 두고 살면서 그것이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믿음을 현세의 복과 연관지어서만 생각합니다. 한국의 많은 신학자들이 그 원인에 대해서 오랜 세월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물론 그 근본 원인을 정확하게 뭐라고 딱 떨어지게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우리나라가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자연종교 혹은 샤머니즘의 영향 때문에 생긴 혼합주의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이거죠. 어, 지극히 정성이면 하늘이 감동하여, 그렇죠? 나에게 복을 준다는 것이죠. 지성이면 감천하여, 내가 지극히 정성 들여서 내가 정말 지극히, 지극하게 성실하게 빌고 또 빌면 하늘이 감동하여 나에게 복을 준다. 이 땅에 복을 준다. 것이죠. 신을 섬기고 봉사하며 신이 좋아할 만한 일을 하면 내가 믿는 신은 나에게 현세의 복으로 응답할 것이다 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사실 냉정하게 살펴보면 우리 또한, 저 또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절대 예외가 될 수 없죠. 우리 또한 그와 같은 오해에 때로는 우리 삶이 깊이 점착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기도의 대부분의 내용을 곰곰이 돌이켜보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땅에서의 평안과 안녕과 복을 누리며 살기 원해 사는 기도가 대부분의 기도 제목이죠. 그렇게 기도하지 않은 분들이 여기 계시다면 대단하신 분들이십니다. 저도 오늘 여기서 아까 기도했는데 기도하다가 문득 깨닫게 됩니다. 또 내가 원하는 것만 줄줄 이야기하고 있구나. 이 땅에서 내가 받고 싶은 것만 줄줄 이야기하고 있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성도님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은 이 땅의 수준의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늘의 수준의 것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아직 경험하지 못한 죄의 힘과 능력으로부터 자유를 경험하게 해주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미래에 얻게 될 영광을 지금 내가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미래의 완전한 복을 내가 지금 보는 거예요. 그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우리가 나중에 누리게 될 하늘의 복을 기대하게 하는 소망이에요. 그래서 보이지 않고 어렴풋하고 실제적이지 않고 손에 쥐어지지 않지만 믿음으로 볼 때 그게 내 안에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고통과 고난이 가득한 이 땅에 살면서 도리어 완전한 회복과 영광을 바라보게 하는 힘이 믿음입니다. 미래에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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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될 나의 구원이 지금도 효력이 있기에 인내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믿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즉 믿음은 우리의 영혼의 구원과 관련 있는 것이지 육체의 안녕에만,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본질은 하늘에 닿아 있으며 믿음의 결국은 종말을 향해 있습니다. 사 절을 한번 보실까요? 사 절을 보시면 사도 베드로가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얼마나 많이 이러한 괴리 속에서 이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면 사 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니 곧 너희를 위하여 어디에 간직하셨다고요? 하늘에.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유업을 땅에서 얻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하늘에 간직하셨는데. 오 절을 또 보실까요? 너희는 언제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이라고요? 말세인 것이죠. 근데 우리는 지금 당장 하나님께 달라고 해요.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할 테니까 지금 당장 주십시오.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과 고통을 당해도 우리 삶은 결코 멸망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 보호하심 안에서 우리는 때로는 고통당하고 고난당합니다. 그러나 그 고통당하고 고난당하고 넘어짐이 우리를 결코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 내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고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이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구나. 난 여전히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구나. 는 것을 보게 하는 게 믿음인 것이죠.
칠 절도 보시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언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지금 받고 싶어 합니다. 구 절은 더 명확하게 이야기하죠. 구 절 함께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구 절 시작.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믿음의 결국은 뭐라고요? 영혼의 구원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이 땅에서의 풍요가 아니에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신자의, 신자의 현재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라고 이야기해요. 그토록 우리가 벗어나고 싶은 고난의 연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잠깐 근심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잠깐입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시험, 이 땅에서 겪고 있는 고난과 고통은 잠깐이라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은 영원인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믿음인 거예요. 근데 왜 우리는 자꾸 믿음이란 것을 사용해서 더 큰 그림을 보기보다는 내 눈앞에 있는 이것만 보고 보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밤마다 저희 딸들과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이 밤에 자기 전에 딸, 딸들과 같이 기도해서 제 아이들한테도 기도를 시킵니다. 자, 한마디씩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 제 딸들 첫째는 아홉 살이고 둘째는 일곱 살인데요. 어, 첫째와 둘째가 기도하는 걸 항상 레퍼토리가 또, 똑같습니다. 첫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삶에 아무 문제 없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둘째는 언니 닮아가지고 둘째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내가 싫어하는 일은 안 일어나고 내가 좋아하는 일만 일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귀엽다고 생각하시죠? <laughs> 저는 어, 어린 아이들이지만 인간의 연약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 속에도 현세의 복과 현세의 안녕을 구하는 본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에 내가 싫어하는 일을 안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냥 내 삶이 아무 문제 없이 그냥 평탄하게 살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베드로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분명하게 이야기, 성경 전체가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는데 한 사람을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무엇이 들어왔다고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오 장인데 사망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럼 사망이 뭐, 무슨 노릇했다고요? 왕 노릇. 어, 전부 다 기억하시네요. 대단하십니다. 사망이 왕 노릇하는 이 땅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 때 고난과 고통을 연속으로 경험하며 그 연속 속에 살아갑니다. 그때 믿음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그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보게 합니다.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전부가 아니다는 것을 보게 해요. 이것은 잠깐이고 나에게 줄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이 곧 온다는 것을 보게 하는 게 믿음이에요. 이 땅에서 이것만 빨리 벗어나게 해주세요가 믿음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경험하고 있는 도중에도 위를 바라보게 하는 게 믿음이라고요. 하지만 사실 매우 어렵죠. 매우 어렵습니다. 제가 서두, 서두에 말씀 전하기 서두에 믿음을 굉장히 심플하게 말씀드렸죠. 믿음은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사실 우리 일상생활의 믿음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방금 제가 서, 설명드렸던 이 믿음을 살아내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보통 어렵지 않습니다. 고난이 오면은 당장 그냥 내 삶에 원망하기 바쁘고 당장 내 삶에 그것을 해결하기 바빠요. 더 큰 그림을 보는 믿음을 갖기보다 그냥 미시적인 관점에서 내 눈앞에 있는 것만 해결하기 급, 급급합니다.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죠. 조급함이 생기고 불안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더 높은 수준의 믿음, 더 큰 그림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십 절부터 십이 절에서 한 가지 혜안을 제가 얻을 수 있는데 십 절을 보시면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무슨 뜻이냐면 선지자로부터 말씀하신, 그리고 그 선지자로부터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신 예수께서 고난받으신 것은 후에 영광 받으실 것을 미리 증언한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받는 것은 후에 영광 받으실 것을 미리 증언하신 예수를 보면서 우리가 그것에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예수가 고난받으시고 예수가 영광 받으신 걸 보면서 아, 그분이 미리 고난받으시고 후에 받으실 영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것을 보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인 거예요. 우리 가운데 알려주신 거예요. 샘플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너희 삶 가운데 고통이 연속이고 힘듦이 연속인데, 자, 보아라. 예수께서 고난받고 그 고난의 끝에 무엇이, 끝에 무엇이 있었느냐? 영광이 있지 않았냐. 이것을 너희 가운데 보이신 거란 거예요. 우리의 고난의 삶의 끝에는, 그 믿음의 삶의 믿음의 전투와 투쟁 끝에는 영광이 있는 것을 예수께서 몸소 우리 가운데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 고난과 어려움이 당장 사라지고 복과 안녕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늘 소망을 가지고 현재를 인내하며 더 큰 소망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수준은 어디 있나요? 우리가 믿음의 수준을 이야기할 때 땅의 수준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실제적인 삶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고 배우고 있는 성경으로부터 배우고 있는 믿음의 수준과 괴리가 있을지라도, 엄청난 차이가 있을지라도, 내 실제적인 삶은 도저히 또 쫓아갈 수 없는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추구해야 될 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쫓아가야 될 것은 바로 이 수준의 믿음인 것이죠. 이 땅의 수준의 믿음이 아니라 하늘의 수준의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입니다. 고난과 고통 중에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하늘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